여 년 후에 조선에서도 고된 시련 끝에 서서히 여인 천하의 서막을 연 왕비가 등장하니 누구다?
문정왕후.
문정왕후.
문정왕후. 자, 문정왕후는요, 외줄타기하듯 아슬아슬한 궁중 정치판에서 어, 과연 어떻게 권력을 잡을 수 있었을까요?
그러게요.
그럼 문정왕후의 기막힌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중전이 동궁을 매우 박대하니 놀라운 생각을 견딜 수 없다. 세자 인종을 대하는 문정왕후의 태도가 돌변한 거예요. 여기서 문제. 문정왕후가 갑자기 세자 인종을 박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왜, 왜 그랬을까?
양보하겠습니다.
아, <laughs>
양보하겠습니다.
양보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어려운 건.
양보하겠습니다. 야, 알 것 같아요. 역사여행 많이 떠났잖아요. 제 기억은 없지만 느낌이 왔거든요.
그러니까요. 느낌 왔어. 동현 씨 느낌 왔어. 촉 왔어.
예.
왜 박대했을까요?
알 것 같은데 이렇게 바로 맞춰도 되나요?
오!
그럼 잠깐 한번 양보.
제발 맞춰주세요.
진원 씨, 갑시다.
오케이, 양보할게요.
정답!
정답.
아들을 가졌나요?
정답.
아들?
아.
저랑 같은 생각입니다. 저랑 같은 생각. 아들을 가졌어요.
아, 이 작전 되게 좋은데요? 다음부터는, 다음부터는 제가 할게요.
천오백삼십사 년 문정왕후가 입궁한 지 무려 십칠 년 만에 왕자를 낳은 거예요.
아,
이때가 문정왕후 서른네 살에 경원대군을 출산한 겁니다. 이렇게 천신만고 끝에 아들 얻었어. 이런 문정왕후의 눈에 이제 인종 어떻게 보였을까요?
음,
아 인종 딱해.
아, 이 세자만 없으면 내 아들이 왕이 될 수 있다. 아, 잔인하다.
막상 내 친아들을 낳자 십칠 년 동안이나 보호해왔던 세자 인종이 눈엣가시 같아진 거예요.
어,
아들 출산이 문정왕후의 욕망의 도화선이 된 겁니다.
아들이 없을 때까지는 인종이 잘 성장해서 왕위를 계승하도록 하는 것이 문정왕후의 임무였잖아요.
네.
근데 궁에 들어온 지 십칠 년 만에 중종의 아들 경원대군을 낳습니다.
네.
게다가 지금 세자에게는 자식도 없네요.
어,
만약에 내 아들이 세제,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동생이 된다면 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안 들겠어요?
완전 그럴 수 있겠네.
그렇게 문정왕후는 세자 인종과 그를 둘러싼 세력의 칼끝을 돌린 겁니다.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어버린 것이죠.
음,
이때부터 후계자 계승을 두고 조정은 두 개의 파로 갈라지게 됩니다.
아,
자, 전씨, 이게 한능검에 이제 단골로 나오는 소재인데 뭐라고 하는지 혹시 기억나요? 이게 좀 어려운 건 한데.
대윤, 소윤.
역시 일 급이야.
처음 들어봐요.
바로 대윤과 소윤입니다.
오.
대윤과 소윤은 같은 파평 윤씨 가문입니다. 세자 인종의 외삼촌 윤임을 필두로 인종을 지지하는 세력은 대윤, 문정왕후의 동생 윤원형 형제를 앞세워 문정왕후의 아들 경원대군을 지지하는 세력을 소윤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음.
두 개로 나뉜 조정, 대윤과 소윤의 갈등은 점점 악화됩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로 사이가 안 좋았는지 기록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소가 의심하여 서로 찾아가지 못하고 집을 옮겨 살려는 자까지 있습니다.
친척 가족끼리 그냥 그냥 남남 된 거잖아요.
꼴보기 싫어서 이사를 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정에서 대윤과 소윤이 사사건건 부딪히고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니 서로를 의심하고 경계해서 이사까지 다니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대윤과 소윤이 서로 팽팽한 기싸움을 벌였던 그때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전세가 어느 한쪽으로 확 기울어져 버립니다. 무슨 일일 것 같아요?
팽팽했는데, 어?
천오백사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오랫동안 지병을 앓던 중종이 승하한 겁니다.
아? 아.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왕이 된 사람은 세자 인종이었습니다. 아들 경원대군의 왕위 계승을 꿈꿨던 문정왕후의 야심은 물거품이 되어버린 것이죠.
게임 끝.
Game over.
Game over.
인종이 왕이 되고 대윤이 정권을 잡자 문정왕후의 입지는 바람 앞에 촛불 같아집니다.
음.
게다가 문정왕후의 귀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죠. 대윤이 아들 경원대군을 죽이려 한다는 겁니다.
음.
아들의 목숨이 위험하다는 청천벽력과 같은 말을 들은 문정왕후. 문정왕후는 즉시 누군가를 찾아갑니다. 누구겠습니까?
인종.
네, 바로 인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집니다. 우리 모자가 전하의 손에 죽는 날이 머지 않았소.
오.
언제쯤 죽이려 하오?
와.
문정왕후가 인종을 찾아가 악을 썼다는 겁니다.
이렇게 대놓고.
어, 대놓고.
우와.
어...
기세가 보통이 아니네요.
네. 그렇다면 이때 인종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미안함을 견디지 못하여 아침 처마에 더운 햇빛이 쪼이는데 땅에 오랫동안 엎드려서 대비를 위안케 하였다. 이로써 점점 병을 이루어 조정이 다급하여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인종의 인은 어질 인자입니다. 어질고 효심이 지극하기로 유명한 인종은요, 더운 땡볕에 엎드린 채 문정왕후를 위안을 했고 이로 인해 점점 병을 이루었다는 내용입니다.
아. 계속 엎드려 있어서.
예.
아이고, 착해라.
심지어 인종이 어느 정도로 효자였냐면 아버지인 중종이 서거하자 무려 육 일 동안이나 물 한 모금도 입에 대지 않았거든요.
아유.
결국 건강이 나빠진 인종은 앓아눕고 만 거예요.
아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몸져 누운 인종을 보면서 문정왕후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이, 설마.
좀만 지나면은 잘 할 수 있겠는데?
한 자리 할 수 있겠다.
어, 아니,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세요?
아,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아, 지금까지 흐름을 봤을 때 이게 맞는 것 같아.
제가 생각한 게 아니고요, 선배님.
맞습니다. 이때 문정왕후의 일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년상을 치르면서 인종이 날로 쇠약해지니까 신하들은 기력 회복을 위해서 고기를 권합니다. 그런데 인종은 예법에 따라야 한다 라고 하면서 이 신하들의 요청을 강력히 거부해요. 부모가 죽으면 그 자식은 삼 년 동안 고기를 먹지 않는 게 유교적 원칙이었거든요.
아유.
이때 인종에게 고기를 먹이기 위해서 이 신하들이 떠올린 묘책이 뭘까요?
어, 뭐지?
바로 문정왕후였어요.
효심이 가득하니까 엄마가 주면 먹겠죠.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효심이 지극하시니 어머니 말은 듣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었던 거예요.
아유.
아,
그래서 신하들은 문정왕후를 찾아가 아주 간곡하게 청하죠. 대비마마께서 먼저 고기를 드신 뒤에 주상께도 권하신다면 반드시 따르실 것이옵니다. 이때 문정왕후는 신하들에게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거는 우리 지현 씨가 잘 알 것 같은데요.
일단 메이야는 나왔을 것 같아요.
네, 지현 씨가 알 것 같은데.
첫 마디가 메이야는 확실합니다.
지현 씨, 뭐라고 하셨어요?
뭐, 예법을 따라야 되지 않겠나. 뭐, 왕이 안 먹는다고 하는데 왕의 말을 따르겠사옵니다. 하지 않았을까요?
어, 맞습니다. 내가 병이 난 것도 아닌데 내가 어찌 고기를 먹을 수 있겠소? 문정왕후는 자신도 예법에 따라야 한다며 신하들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래, 삼 년상을 저렇게만 계속해준다면 내게 기회가 더 빨리 찾아올 수도 있겠다.
에이치티엑스가 살얼음판을 달리고 있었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천오백사십오 년 칠월 궁궐 처마에 올라선 내시는 용마루를 밟고 서서 이렇게 외칩니다. 상위복, 상위복.
인종의 죽음을 알리는 소리였습니다.
어머.
어허.
근데 교수님, 인종이 이게 단순한 병사 아니었다는 주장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건강이 악화된 인종은 이질 증세까지 보입니다. 그러니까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어, 문정왕후는 인종의 이질 증세의 상극인 닭죽을 매번 올렸다고 그러고, 심지어는 문정왕후가 준비한 떡을 먹고 앓다가 죽었다고도 합니다.
응?
국책사업으로 편찬된 실록에 문정왕후가 인종을 구박했던 걸 보면 그랬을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문정왕후의 성품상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더 못된 사람이네. 어.
그렇게 인종이 죽고 닷새 뒤인 칠월 칠일 문정왕후의 아들 경원대군은 마침내 열두 살의 나이에 제십삼 대 왕 명종으로 즉위합니다. 문정왕후의 오랜 염원이 마침내 이루어진 순간이었습니다.
이야.
자, 그렇게 아들이 왕이 됨과 동시에 문정왕후의 욕망은 아주 노골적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곧장 이걸 선언합니다. 수렴청정. 발을 친 채로 왕을 대신해 정사를 돌본다.
아.
고려 최초로 왕을 대신해 섭정한 인물 누구라 그랬죠?
천추태후.
네, 천추태후와 문정왕후 둘 다 나란히 권력을 쥐게 된 겁니다. 그리고 문정왕후는 조선 역사상 유례없는 수렴청정을 펼치기 시작하죠. 수렴청정 최초로 왕과 신하가 업무를 보는 편전에 직접 나갑니다.
대왕 대비마마 드시었사옵니다.
어마마마, 어서 오시옵소서.
지금 당장 삼정승 육판서를 빈청으로 불러들여 주상의 전교를 받들도록 하세요.
아, 이제 시작이 됐군요.
아.
진짜 메이야가 시작됐군요.
이전에도 어린 왕을 대신한 수렴청정 사례가 있었지만 자신의 거처에서 중요 사안만 결정하는 정도였거든요. 반면에 문정왕후는 자신의 의견을 강력하게 주장하며 국정을 진두지휘한 겁니다. 이 말은 즉 본인 스스로 왕좌를 거머쥐었다는 뜻이겠죠. 문정왕후의 권력에 대한 욕망은 대체 어느 정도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오백사십오 년의 조선.
수렴청정으로 조선 사상 최초 편전까지 진출하며 정치 권력의 중심에 선 문정왕후. 권력을 거머쥐자마자 욕망을 마음껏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본인을 위협했던 세력들을 단칼에 쳐내기로 결심한 거죠.
음.
자, 그렇다면 문정왕후의 타깃 어디겠습니까?
대윤.
그렇죠. 바로 윤임을 필두로 한 대윤파였겠죠. 천오백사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도승지는 들으라.
예.
윤임이의 대역부도한 죄가 명백히 밝혀졌으니 국법에 의하여 사사하라.
문정왕후가 역모죄라는 명분 하에 대윤파를 숙청한 조선의 사 대 사화 중 하나, 사화 중 마지막 네 번째 거.
을사사화.
을사사. 어우. 그럼 뭐 자판기야.
<laughs>
을사사화.
한민금 자판기.
누르기 전에 나왔어요. 방금 자판기는.
네.
네.
누르시기도 전에 나왔습니다.
마지막 사화니까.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네.
을사사. 어우. 그렇게 역모에 휩쓸려 죽은 사람만 무려 백여 명. 대윤파의 수장 윤임과 핵심 인물들은 더 처참한 최후를 맞게 되죠. 이른바 능지처참.
아이고.
머리, 팔, 다리, 사지를 토막내 버리고는 온 백성들이 똑똑히 지켜보도록 삼 일간 그들의 머리를 거리에 매달아 놓기까지 했습니다.
아, 뭐 그렇게까지.
어.
문정왕후는 정적을 처단한 을사사화 이후 더 이상 거칠 것 없는 명실상부 조선 최고의 실세가 됩니다. 조선은 문정왕후의 천하였습니다. 음. 그리고 이때부터 온갖 폐단이 시작되죠. 문정왕후는 권력과 부를 단단히 움켜쥐기 위해 이 기관을 손에 넣습니다. 보시죠. 내수사. 내수사는 왕실의 재산을 관리하는 기관이에요.
아, 돈, 돈, 금고.
문정왕후는 이 내수사를 이용해서 왕실의 돈을 움켜쥐고 자신만의 권력 기반을 세우는데 악용하려고 했던 것이죠. 문정왕후의 권세를 업은 내수사의 위세는요, 하늘을 찌르듯 했습니다. 그리고 문정왕후의 손과 발이 되어 가혹하게 백성들의 재산도 빼앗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 혁수 씨가 한번 읽어봐 주시죠.
열 집에서 해야 할 부역을 한 집이 겸하게 되고 백 집에서 내어야 할 세금을 열 집에 독촉합니다. 백성들의 고혈을 말리는데 끝이 없었다.
백성들의 재산을 지켜야 할 왕실이 왕권을 이용해 백성들의 땅을 빼앗고 고열을 쥐어짰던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백성들의 삶은 점점 피폐해져 갑니다.
일단 불만이 당연히 쌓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난 일으켜야죠, 난.
뭐, <laughs> 그렇게 쉽게 그냥 바로.
바로 난, 바로 난 일으켜야죠.
예.
진짜요. 못 참죠.
맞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유명한 도적인 임꺽정. 임꺽정이 바로 이때 등장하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부패한 정치와 권력이 백성들을 도적으로 내모는 세상이 된 겁니다. 심지어 문정왕후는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굶고 병들어가는 백성들의 삶은 아랑곳 없이 화려한 불상과 불화를 제작하는데 아낌없는 지원을 쏟아붓습니다. 이 불화는요, 지금 비단 위에 금을 갈아서 그린 거예요. 금가루를 탄 일종의 물감을 금니라고 하는데 이런 그림들을 금니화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굶주린 백성들이 보기에는 엄청난 사치품이죠.
사치였죠. 예.
그죠? 백성들의 눈물 외면한 채 불교로 조선의 근간을 흔들고 내수사를 통해 부를 끝없이 축적해갔던 문정왕후. 문정왕후의 횡포는 날이 갈수록 심해집니다. 야사에 따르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손찌검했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집니다.
마지막에 엄청나게 폭주를 하네요.
엄청난 폭주.
예. 아하.
자, 이렇게 천추태후 대 문정왕후. 여기까지 들었을 때 누구의 행동이 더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조금 갑자기 궁금한 게 평생 역사 연구를 하셨잖아요. 두 교수님이 보셨을 때는 누가 더 악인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짧게 한번.
나도.
저기 동현 씨 애기 있잖아요.
예.
애기들이 듣, 뭐 물어보는 거 대답하기 싫어하는 게 뭐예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맞아, 맞아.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런. 아, 그 정도로. 어, 김동현 교수님.
이 당시가 남성 중심의 사회였다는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두드러지게 정치적으로 활약을 했다. 그러면 만약 요즘 시대라면 어땠을까요? 요즘 시대라면 좀 다른 평가도 있지 않았었을까요? 시대별로 조금 시각이 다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똑같이 비운의 왕비로 전락한 후 아들이 왕위에 오르면서 국정농단을 저지르기까지. 과연 그 끝은 어떤 모습일지. 천추태후는 결국 폐위된 목종과 함께 유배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그러다 강조가 보낸 병사에 의해서 목종마저 목숨을 잃게 되지요. 연인 김치양과 그와 낳은 아들, 그리고 목종까지. 천추태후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모두 잃게 됩니다. 그리고 죽은 그녀의 이름 옆엔 고려 거란 전쟁의 불씨를 만든 악녀라는 불명예가 따라붙게 되죠.
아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문정왕후는 언제까지 권력을 유지했을 것 같습니까?
얼마 못했을 것 같은데.
어, 난 생각보다 오래 갔을 것 같아.
에이, 얼마 못 가요.
평생.
에?
어,
진짜?
천수를 누리는군요.
와.
평생이요?
천오백육십오 년 육십오 세의 나이로 그녀가 숨을 거두고서야 막을 내립니다. 그러나 후대에 지나친 권력욕 때문에 혼돈을 초래한 조선 최악의 악녀라는 오명을 남기게 되었죠.